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드디어 와노쿠니 대전투의 씨피제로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소수에 불과한 씨피제로가 자신들에게 부여된 모든 임무인 와노쿠니를 루피 연합에게 빼앗기지 않는 것, 그리고 니코로빈의 생포를 성공적으로 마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일 겁니다. 하지만 현재 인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에는 분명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이거든요. 결국 씨피제로의 큰 뿌리는 해군과 세계정부의 소속이기 때문에 결국 그 위에 임명권자에게 보고가 될 것이고, 오니가시마의 전투는 세계정부 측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장이기 때문에 정상전쟁급의 인원의 투입까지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을 겁니다. 현재 세계정부에서도 생각이 정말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현재 루피연합의 규모와 전투력의 깊이가 와노쿠니 전투 이전 최고의 스케일이었던 정상전쟁에 비해서 말도 안 되게 커져 있는 것이죠. 게다가 해군의 전력은 그때보다 더 약화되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해군 전력의 상징과도 같았던 삼 대장의 노쇠화를 뽑고 있습니다. 과거 정상전쟁 때 삼 대장의 전력은 사왕급 또는 그 이상까지도 평가를 받았고, 일단 한 명만이라도 전장에 투입되게 되면 그 전장은 말 그대로 정리되어 버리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거 루피와 키드 역시 키자루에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만약 키자루가 지금 와노쿠니에 혼자 파견되어 루피 앞에 서 있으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솔직히 루피가 해볼 만한 그림? 아니 더 나아가 이길 것 같은 기대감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사왕들 역시 전성기를 지나고 노쇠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물론 검은 수염은 제외하겠습니다. 검은 수염은 더욱 강해지고 있는 세계정부의 제일 경계 대상으로 뽑히고 있죠. 세계정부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들을 취할 수 있을까요? 기존 대장들 키자루나 후지토라를 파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후지토라가 과거 아카이누나 아오키지에 비해서 파워 밸런스가 맞지 않다고 할 수 있으나 현재 해군 쪽에서 파견할 수 있는 최상의 전력인 건 변함없습니다. 이 두 명의 대장이면 현재 루피 연합과 루피 개인과 전투를 펼쳐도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아직 카이도가 확실하게 쓰러지지 않아서 더욱 나쁘지 않은 그림이 그려지죠. 그리고 해군은 아직 미공개한 새로운 대장급 병력 료쿠규가 있기 때문에 꺼낼 카드가 아직 많다고 보입니다. 료쿠규를 여기에서 공개하게 된다면 꼭 키자루가 등장하지 않아도 된다고 보이네요. 그리고 료쿠규가 루피와 일 대일로 싸우게 된다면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위에서 루피가 해군 대장을 충분히 넘어서는 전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지만 새로운 해군 대장이 등장하는 조건과 아직 능력이 베일에 쌓여있기 때문에 루피의 확실한 승리를 확정하기 상당히 애매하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각성을 마친 조로와 상비가 후지토라 또는 키자루와 싸우는 그림이 만들어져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해군 측은 루피가 카이도와 목숨을 건 전투에서 겨우 살아남은 상태에서 등장하는 그림이 가장 적합한 타이밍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해군 대장과 루피는 원피스 초창기부터 대립구도가 계속해서 잡혔지만 루피가 그때 당시 대장급에 비해서 너무나도 떨어지는 전투력을 가지고 있었죠. 정상 전쟁에서도 대장급에서 막히는 모습을 보였고 승부를 내지 못했습니다. 이번 전장이 승부를 내기에 타이밍상 좋아 보이나 아직도 최강의 빌런 카이도가 살아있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게다가 세계정부는 표면적으로 카이도의 백수해적단의 동맹의 포지션이지만 카이도와 빅맘의 동맹에 대해서는 상당히 기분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사황 하나의 전력조차 부담스러운데 두 사황의 동맹 자체가 세계정부와 해군에는 너무 큰 부담으로 다가오게 되니까요. 이번 전투에서 두 명의 사황과 루피 연합의 세력을 모두 몰살시키는 그림이 가장 원하는 그림에 가까울 것입니다. 오랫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초록소 료쿠규의 데뷔 무대로 그의 강함과 기술을 보여줄 전장으로 가장 완벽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한편 루피가 해군 대장을 이기는 그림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최근 후지토라와 싸움에서 루피가 너무 힘 한번 못 써보고 제압당하는 그림이 보여졌기 때문에 더욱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키자루는 과거 명왕 레일리와 호각으로 싸우는 모습까지도 보여줬고, 물론 레일리가 해적왕의 부선장이지만 나이가 상당히 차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요. 하지만 명확하게 말하면 계속 싸웠다면 레일리가 밀렸을 것으로 보일 만큼 키자루는 강했습니다. 하지만 루피가 카이도를 이기고 새로운 사황으로 등극하는 그림은 누구나 인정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카이도를 이기는 루피가 해군 대장을 이기지 못하는 그림은 납득하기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루피가 거의 대부분의 패기와 체력을 소모했다면 변수가 될지도 모르겠지만요. 원피스에서 정말 오랫동안 해군 대장이 상징하는 강함이 너무나도 인상 깊었기 때문에 저 역시 루피가 해군 대장을 이기는 그림이 상당히 낯설긴 하지만 이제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카이도와 빅맘이 함께 있는 전장이 아닌 정말 루피가 상처 하나 없이 베스트 컨디션으로 료쿠규를 제외한 키자루나 후지토라 그리고 아카이누와 싸우게 된다면 일 대일은 절대 루피가 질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루피와 대장의 대결 구도 이제는 루피의 파워업이 대장급을 넘어섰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